수원지점 왔습니다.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카카오토 수원지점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암행을 한번 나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카카오토 이 수원지점입니다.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창문으로 한번 봐봐. 뭐 하는지. 일하고 있는 게요? 어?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다들 어디 갔어? 예? 오케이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여기 지금 수원지점에 제가 불시에 도착했습니다. 불시에. 지금 직원들이 한 절반 정도는 외근을 나간 것 같네요. 여기는 1지점입니다. 2지점은 시간 되면 조금 이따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 이제 사무실을 단장을 해서 다시 했는데 좀 뭐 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시청자 여러분, 뭐 탁구대도 있네, 탁구대. 저 잘하죠, 탁구. <laughs> 와, 이 탁구가 쉽지 않네요, 쉽지 않아. 자, 그럼 지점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우리 지점장 어디 또 딱 어디로 갔네. 어디 사우나 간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봐봐라, 이거. 어? 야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나도 이거 안 갖고 있는데, 아, 일은 안 하고 맨날 여기서 이거 안 만나봤나 봐. 근데 우리 지점장이, 그러니까 우리 김필정 대표지요. 대표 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이걸 좀 많이 쓰더라고요. 자, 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좀 지나는 길에 이 수원 지점을 불시에 허프로가 와봤습니다. 이 수원 지점은 1지점, 2지점 이 두 군데로 지금 현재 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아주 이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. 바로 가수입니다. 누구냐면 아시겠지만 그 악동뮤지션 알죠? 악동 뮤지션의 이 찬혁이 아시죠? 이 찬혁 씨를 오늘 한번 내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악동 뮤지션의 이 찬혁 씨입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카카오토 수원지점 이용록 팀장이라고 합니다.
근데 이 악동 뮤지션하고 너무 닮지 않았어요? 매일 제가 악동 뮤지션하고 같다고. 왜 그러냐면 영업이 더 잘 되지 않아요? 그럴 때?
아, 맞습니다.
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만 기다리세요. 수원지점에서 이번에 아예 특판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20개 차종을 소개를 드릴 텐데 조금 이따 소개를 드리고 직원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원지점은 도대체 얼굴을 보고 직원을 뽑은 것 같습니다. 정말 훈남들이 너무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수원지점의 직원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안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인데 수원지점 얼굴들 한번 보세요. 야, 전부 훈남입니다. 여기 김 대표가 전부 잘생긴 사람만 뽑은 것 같아. 근데 실질적으로 일은 잘하는 건가?
네, 그렇습니다.
어이, 비주얼이 엄청나. 비주얼.
안녕하세요. 카카오토의 고객사랑 결정체 이준수 팀장입니다.
하하, 옆에.
안녕하십니까. 카카오토 수원지점 강현석 팀장입니다.
수원지점은 사실상 좀 오래됐습니다. 오래되고 이 근무 경력이 화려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1지점이 있고 2지점이 있는데 다음에 제가 2지점을 가보고 오늘은 지금 1지점에 제가 그냥 불시에 이 도착을 한 겁니다. 우리 뒤에 있는 우리 직원들도 한마디씩 하지?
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수원 2지점 본부장 심유환이고요. 저희 카카오토 구독, 좋아요 다들 눌러주시면은 저희 아시죠?
<laughs> 뭔가 안 해.
예, 저희 뭐 더 특별 할인가로 이제 광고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나가니까 많이 문의 주십시오.
또한 수원에 사시는 분들은 좀 이게 목이 타고 뭐 갈 데가 없고 아니면 커피 한 잔이 먹고 싶다 하시면 인계동에 오시면 시원한 커피하고 이 과일 뭐 이렇게 대접을 할 겁니다. 어떻게 손님들 오면 대접해 줄 건가?
다과랑 뭐 차, 커피 다 드릴 수 있고요.
술은?
언제든지
술은 안 사죠? <laughs>
<laughs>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.
팀장님, 특별히 20개 차종 준비했다면서요.
네, 준비했습니다.
지금 특별 차종 20개 나가고 있습니다. 20개 나가는 이 모델은 시청자분들이 견적 요청을 하고 수원 지점이라고 꼭 찍어 주십시오. 글을 써 주십시오. 그래야지 이 헛갈리지가 않습니다. 우리 강 팀장, 요즘에 영업하면서 좀 힘든 거는 없나요?
네. 현재 지금 반도체 수급이 좀 어려워서 국산차, 수입차 모두 공급이 너무 늦어지고 있는데요.
네. 그렇지. 네, 맞습니다.
요즘 날견적이라든지 허위 견적, 광고 이런 게 너무나도 좀 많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저희 허프로님 그리고 저희 카카오토 직원들 꼭 믿어주시고 저희가 신뢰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카카오토는 아시겠지만 허프로가 판 차는 끝까지 책임집니다. 그리고 허프로 날견적 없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. 시청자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A라는 데도 비슷하고 B라는 데도 비슷하고 C도 비슷합니다. 유독 D가 쌉니다. 그건 뭡니까? 100% 사기입니다. 지금 왜 그러냐면 중고차 허위 매물 하던 분들이 지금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이쪽 시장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유독 좀 싸다 이런 거는 좀 의심하셔야 되고, 돈 10,000원, 2만 원 비싸더라도 좀 유명하고 이 큰 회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강 팀장 좀 애로사항이 또 있다고 하면은 좀 여자들이 많이 붙어서 그게 좀 애로사항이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런 애로는 없습니다.
아니 판매 그거 실적 보니까 여자들이 한 50%던데.
<laughs> 보통 저희는 뭐 남녀노소 구분 없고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이 차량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저희만의 특별한 노하우로 정성껏 상담해 드리니까요.
예.
편하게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제가 우리 이 팀장님입니다. 이 팀장님 같은 경우 굉장히 터프가입니다. 잘생겼습니다. 아니 유독 수원 지점은 정말 잘생긴 분들이 많아요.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 지점에는 또 더 많습니다. 이 지점은 제가
안녕하세요. 카카오토 수원지점의 고객사랑 결정체 이준수 팀장입니다.
고객사랑 결정체 아주 좋아요.
네. 네.
예?
일단 제가 카카오토 이제 많은 분들의 이제 상담을 드리면서 아까도 저희 강 팀장님이 말씀했던 거 허위 견적도 있었고, 예.
아, 그건 요즘에 뭐 장난 아니야.
그다음에 이제 제가 너무 이제 궁금한 거는 이게 재고가 실상 요즘에 많이 나와도 이게 또 너무 대기가 오래 걸리는 차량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재고가 나왔을 때는 즉시 즉시 선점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게 한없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
그렇지. 그런 부분 우리 시청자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. 차들이 나오면 원하는 그러니까 색상이라든지 트림을 조금 양보를 하셔야 됩니다. 그 양보를 해서 차를 빨리 출고를 해야지, 그냥 대기자가 100명씩 있는 거 뭐 예를 들면 520i M에 뭐 흰색의 꼬냑 그것만 계속 고집한다면 이 대기자가 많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되는 그런 또 일이 있습니다. 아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런 건 우리 팀장들이 잘 이제 유도리 있게 얘기를 할 겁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, 우리 팀장들이 먼저 요즘은 심사를 먼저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기껏 차 잡아줬더니 뭐 한도도 안 나오고 그러면 진짜 닭 쫓던 게 이 지붕 쳐다보는 꼴이 되기 때문에 우리 팀장들이 심사를 하고 그다음에 차가 있을 것 같으면 이 서류까지 다 달라고 합니다. 그럼 얼른 주시면 저희가 심사 통과됐을 때 차를 잡아드리는 그런 식으로 지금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카카오토 직원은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. 정 못 믿겠으면 제 전화번호 옆에 나가죠. 그리고 카카오토 명함은 전부 다 갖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 또?
계절이 바뀌는 만큼 간절기 건강 모두 주의하시고요. 계절이 바뀌는 만큼 저희도 고객님들이 원하는 차량 어느 날 갑자기 배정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저희 허프로님 믿고 많은 성원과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은 꼭 필수입니다.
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아까 특판차 20개 보셨죠? 그게 바로 즉시 나갈 수 있고 이런 차종이에요. 이것도 빨리 하셔야지 마냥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계약금을 입금한 이 순번순으로 드리기 때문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그래도 우리 수원지점에 이 판매왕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판매왕 시상도 있습니다. 자, 판매왕 시상인데 최우수 판매왕 팀장 강영석 씨 나와주세요. 박수, 박수, 박수. 그래, 최우수 판매왕입니다. 박수. 자, 시청자 여러분, 부상으로는 이 황금 골프공하고 황금 바입니다. 진짜 금은 아닙니다. 자, 우수 판매왕입니다. 우수 판매왕 김성현 씨. 박수. 자, 우수 판매왕 수원지점 팀장 김성현. 아니, 우리 수원지점은 왜 그렇게 목표에서 맨날 꼴랑꼴랑 200억이 못 되는 거야? 자, 200억을 향하여 화이팅! 화이팅!